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영남일보의 스위치입니다. 오늘은 노무현 대통령 정부, 노무현 정부에서 청와대 정책실장과 교육부 장관을 거쳐서 최근에는 한국당 비상대책위원장을 지내신 그야말로 독특한 이력의 소유자이신 김병준 국민대 명예교수님을 모셨습니다.
예. <laughs> 예, 예, 예,
안녕하십니까. 교수님은 그 박근혜 대통령으로부터 국무총리로도 지명되셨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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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런데 뭐 탄핵 국면에서 총리 지명이 무산되는 아쉬움도 갖고 계십니다.
어, 예, <laughs>
그리고 또 사실은 비수도권으로서는 굉장히 큰 아젠다인데요.
예,
그 국가균형 발전 이 부분에 대해서 전문가이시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오늘 여러 가지 이야기를 좀 많이 들어보려고 합니다.
예,
우선은 국가 정체성 문제를 한번 최근에 문재인 정부의 국가 정체성에 대해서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예, 예,
우파 진영에서는 지금 문재인 정부의 국체가 흔들린다는 이야기를 많이 지적하고 있습니다.
예,
뭐 자유민주주의 체제 또는 시장경제 체제를 근간으로 하는 우리 국체가 흔들리고 있다는 거거든요. 국가 정체성.
예, 예,
노무현 대통령 시절에 같이 문재인 대통령이랑 같이 일하셨는데요.
예.
노무현 정부의 일원으로서 지금 정부를 평가하면 어떻습니까?
사실 그 옛날 이야기가 되겠습니다만 청와대에서 우리가 이제 같이 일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문재인 대통령의 생각이라든가 이런 것을 잘 모른다고 봐야 되겠죠.
네네.
몰랐다고 봐야 되겠죠.
음,
왜냐하면은 그때는 비서실하고 이제 정책실이 완전히 나눠져서 이제 일을 할 때고, 그래서 그 정책 문제에 대해서는 그렇게 같이 토론할 그런 뭐 상황이 별로 없었어요.
네, 네, 음, 네,
그러나 이제 뭐는 알고 있는가 하면, 저 이제 문재인이라는 분이 상당히 그 진보적이고, 때로는 그 상당히 이제 보면 좌편향이 굉장히 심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느낄 수는 있었습니다.
네, 네. 그때도, 네네, 네,
왜냐하면은 소위 이제 좌향적인 그런 생각을 가진 분들이 힘이 부족하면 그 이제 <laughs> 문재인 당시 수석한테 이제 찾아가고 그랬었어요.
네. 음, 찾아오셨군요. 네,
그래 이제 저하고는 상당히 이제 어떻게 보면 서로 마찰이 일어날 수 있는 이제 그런 여건이 마련되기도 했는데,
음, 네,
그래서 좀, 굉장히 진보적이고 좌편향이 이제 심하구나라고 이제 그냥 느끼고 있었죠.
네, 네,
그 정도지 아주 구체적으로 어떤 정책 사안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어떻게 생각하고 있다는 건 잘 몰랐고요.
네,
오히려 지금 이제 이분이 이제 정치에 깊숙이 들어와서 자기 표현을 하면서부터 아, 그때 생각이 맞았구나라든가, 좀 더 자세히 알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됐죠.
네, 네,
근데 지금 보면 <clears throat> 체제 문제를 이야기를 하셨는데 저도 개인적으로 걱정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네. 네.
그래서 며칠 전에도 이제 어떤 언론에 제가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지금 이 완전히 전체주의적인 방향으로 지금 치닫고 있는 건 아니냐.
네. 예.
자유민주주의가 아니라.
네.
이제 왜 그런 걸 느끼는가 하면은 일단 제가 가진 가장 큰 지금 어떤 뭐라 그럴까요? 의문이나 아니면 불만 중에 하나가
네. 네.
사실을 사실로서 인정을 안 해요.
예.
그 자유민주주의의 가장 기본이 이 일종의 우선 지식인들로 치면 지식인들이 지성적이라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음, 네.
지성적이라고 하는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사실을 사실로서 인정하고 사실을 객관적으로 해석하고 설명하는 것이 그게 지식인의 지성입니다.
네. 네.
그게 지성인데 사실을 사실로서 인정을 안 하는 거예요. 지금 조국 장관의 지금 그 관련된 이야기들만 하더라도 분명히 잘못된 건 잘못된 거단 말이죠.
음, 예. 그 상식의 문제라고 얘기하는데, 네.
그 상식에. 그러니까 그 딸이 예를 들어서 저 같은 사람 입장에서는 다른 건 다 몰라도 <clears throat> 그 딸이 무슨 논문의 제일 저자가 되고 하는 건 이것은 내 평생의 교수로서의 그 상식에 어긋난단 말이에요.
네. 네. 네, 네.
어긋날 뿐만 아니라 그거는 명백하게 아, 이런 일이 있었구나 다 이제 인정할 수 있는 부분이란 말이에요.
음, 네, 네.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자꾸 딴소리를 한단 말이에요.
예.
인정하지 않으려고 한단 말이에요.
명백한 잘못인데, 예.
예, 명백한 사실행위인데도. 그러니까 그것을 인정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 인정하지 않은 것을 넘어서 마치 그것을 정당한 것처럼 이 군중을 동원하고 또 군중을 불러내서 거리로 그 잘못된 것을 덮으려고 한단 말이죠.
예. 음, 음, 예. 네.
이거는 그야말로 지성이 작동하지 않는 이 전체주의적인 그런 경향으로 지금 나아가고 있는 거죠.
네.
그것뿐만 아니라 제가 비대위원장 들어가면서 바로 지적을 했습니다만 전반적으로 국가의 규제가 강화된다든가 또 공동체나 시장에 대한 국가 규제가 더 엄해진다든가 이런 것들이 많아지고 있거든요.
네. 네. 예. 네.
이것은 자유시장 경제와 자유민주주의에 반하는 질서죠.
네.
걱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네. 그럼 우파의 걱정하고 좀 일맥상통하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근데 이제 그 어떤 언론에서 보니까 그 미국의 헤리티지 재단에서 만났다는 보도가 한번 나와 있더라고요.
음. 예, 예, 예.
그분 그 미국에선 그런 싱크탱크에서는 어떤 것을 걱정하고 있었습니까?
이제 그 뭐 그분들이 자기들 표현을 잘 안 하죠.
네,
그냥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는가를 이제 주로 알고 싶어 해서 제가 이야기를 여러 가지를 드렸습니다.
네,
지금 한국 지금 우파 내지는 보수 진영의 상황, 그리고 한국의 이제 진보 진영이 생각하는 통일 문제라든가 이런 등등을 제 나름대로 그 걱정을 전달을 했죠.
네, 네, 음, 네,
그분들은 주로 듣는 입장이었고요.
예,
그래서 그러면서도 이제 상당히 이제 뭐 표면적으로는 제가 하는 이야기에 동의를 하는 그런 모습들을 제가 봤습니다.
음,
근데 <clears throat> 이제 저희들 입장에서는 또 이제 걱정이 굉장히 많은 게 이제 남북 관계 같은 것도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국가 체제에서 자유민주주의를 지금 부정한다든가 또 그 시장 경제를 부정하는 그런 것이 지금 보이는 데다가 특히 이제 우리 자유민주주의는 두 가지 점에서 해석할 수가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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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나는 이제 이 공산주의에 대한 반대로서의 자유민주주의, 뭐 이런 측면에서 공산주의가 될까봐 걱정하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 그런 걱정이 지금 제법 이제 사람들이 아, 내가 맞구나 그 걱정이 이런 정도로 갔어요.
네, 음, 네, 네, 네,
북한하고의 관계를 푸는 거 보면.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개인의 자유권의 확대라는 측면에서 자유민주주의를 이야기하는데 저 같은 사람이죠. 저 같은 사람이 이야기하는데 이런 부분에서는 확실히 이 개인의 자유권을 부정하고 대체로 보면은 이 그 정부가 생각하는 대로 국민들을 생각하게끔 만들기 위해서 사실도 왜곡하고 이 이제 군중을 불러내고 하는 이 전체주의적인 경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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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심지어 어떤 것까지 걱정하는가 하면 최근에 와서 마치 히틀러나 스탈린이나 그 아르헨티나의 페론 정부가 초기에 했던 것하고 거의 비슷한 것 아니냐.
네, 네, 예, 예,
사실을 사실로서 인정하지 않고 그 다음에 무리한 이론이나 관념을 동원해가지고 사실관계를 덮고 지식인을 갖다 일사불란하게 동원하고 그 다음에 그 지식인들을 동원한 다음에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다시 군중을 불러내고 그리고 그 군중을 불러내서 오히려 객관적으로 이야기하는 사람들을 위협하고 그 다음에 사실상 지금 현재 보면 테러가 옛날 같은 테러가 아니거든요.
네, 네, 네,
지금은 사이버 테러 같은 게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그 정말 사이버 테러로 뭐 판사든 검사든 그냥 마구잡이 그냥 테러를 가하거든요.
음,
이것이 이 자유민주주의에 바라는 전체주의적인 경향이 아니고 뭐냐. 저는 굉장히 걱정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너무 좌편향이 돼서 이 국가가 사회주의화 될까 또 아니면 공산주의화 될까 걱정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근데 그런 걱정들이 다 일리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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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노무현 대통령이라면 지금 정부도 그렇게 비슷하게 걱정하셨을까요?
노무현 정부는 다르죠.
음.
우선 노무현이라는 그 특정인을 이야기를 해서 뭐 텁니다만은 그분 본성 자체가 사실을 사실로서 인정을 했거든요.
아, 네.
예를 들어서 가족이 그 어떤 그 부정이나 그렇지 않으면 돈을 받았다라든가 이런 것이 휘말린 것을 알고서는 본인이 부끄러워할 줄 알았고요.
부끄러워했었죠. 음,
그 다음에 뭐라고 했는가 하면은 본인이 그 당시에도 그 지지자들이 검찰의 무리한 수사라든가 이런 것을 공격하고 거기에 대해서 원망을 했을 때 뭐라고 이야기를 하셨는가 하면 잘못은 이쪽에서부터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 다음에 심지어 뭐라고 이야기를 했는가 하면 나로 인해서 진보의 가치와 그 다음에 민주의 가치가 죽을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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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히려 지금 여러분들은 나를 이제는 버려야 된다.
음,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러셨죠.
지금 정부 하는 행태하고는 180도 다른 그런 면이 있죠.
음, 예, 네.
그것뿐만이 아니라 시장 경제에 있어서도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FTA도 했고 분양가 원가 공개 이야기가 나오니까 뭐라고 이야기하셨는가 하면 엄격결에 나가는 말이 뭐였는가 하면 분양가 원가 공개해야 된다고 하니까 장사의 원리에 안 맞죠.
FTA를, 예, 음, 아, 예, 예, 네, 네. 음,
이렇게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건 뭔가 하면 시장 논리에 맞지 않다는 이야기예요.
음, 네,
그래서 반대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치적 압박이 심하니까 할 수 없이 이제 그쪽으로 가긴 했습니다만 그것이 시장 논리에 맞지 않다라는 그 인식은 있었거든요.
했죠. 예,
이런 점들이 상당히 다르다.
음,
제가 꼭 무슨 노무현 정부 출신이 돼서 그 노무현 정부를 정당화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사실관계를 인정하느냐 안 하느냐 이것만 하더라도 얼마나 큰 차이가 있는가라는 것이 지금 보여지는 겁니다.
음, 네, 음, 음. 어쨌든 그 시절에도 노무현 대통령 시절에도 편가름이 굉장히 심해졌다라는 그런 부정적인 평가 때문에 굉장히 많이 심했었죠.
네, 예, 예, 있습니다. 예. 이제 그때는 이제 주로 보면, 그래서 제가 그런 이야기도 합니다. 노무현 정부는 그래도 이 지지 세력이 대체로 보면은 집단화된 개인들입니다.
네,
개인들.
네, 네, 네,
노사모만 하더라도 너도 나도 개인 단위에서 전부 참가해가지고 지지하는 그런 그룹들이었어요.
네, 네, 예,
근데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은 참여연대라든가 아주 좀 민노총이라든가 아주 조직화되고 이념화된 세력들이 받치고 있는 거예요.
민노총, 오히려,
그러다 보니까 이것이 경직돼서 사실을 사실로서 인정을 못하는 거예요.
네,
사실로서 인정하는 순간에 잘못하면은 그 사람들로부터도 배척당하고 버림받을 수 있다는 그 두려움이 이 정부에 이제 꽉 차 있는 겁니다, 사실은.
버림받을 수 있다. 네, 전교조, 네. 어, 지방과 좀 연관된 부분으로 조금 이 정부를 한번 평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문재인 정부는 아무래도 그 노무현 대통령의 정신을 잇는다고 해서 지방 분권이라든지 국가 균형 발전에 대해서 굉장히 나름의 이제 치적이라고 내세우고 있으시거든요.
예. 예. <laughs> 근데 아닙니다.
예,
전혀 아닙니다. 우선 지방 분권과 관련돼 가지고 특별히 노력한 게 없습니다.
예,
지금 뭐 아마 지방에 계신 분들은 더더욱 느끼실 겁니다.
예,
그리고 예, 그때만 하더라도 그걸 했지 않습니까? 행정수도를 이전해야 된다라든가 엄청난 논쟁을 했고, 뿐만 아니라 그 공공기관의 지방 이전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정말 우리 사회에 큰 논쟁을 불러일으켜가면서도 했고요.
이전했죠. 결과를 줬죠. 네네. 이전, 예.
그 다음에 교부세 제도의 그 어떤 축소라든가 이런 지방 재정을 강화하기 위한 실질적인 노력들을 엄청나게 했고, 근데 지금 정부 들어와 가지고 그런 노력들이 거의 없다고 보면 됩니다.
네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정부는 분권이라고 하는 것, 지방 분권이라는 말만 했지 실질적인 조치나 실질적인 개혁 의지는 전혀 나타난 적이 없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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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여러 군데서 그 이제 차이가 나타납니다만 이 노무현 정부의 이익이 절대 아닙니다.
예.
이익이 아니고 그건 다른 정부고 다른 세력에 의한 다른 정부예요.
음.
그리고 분권과 자율에 관해서만 해도 이거 아닙니다.
음. 음.
그 당시에 그 노무현 대통령만 해도 그런 게 있었죠. 우리 정말로 분권해야 된다.
네.
그리고 우리 사회에 분권을 해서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우리 국가의 모세혈관으로서 다 살아서 움직여야 된다는데 여기는 반대예요.
네.
오히려 한 사람 한 사람이 살아서 움직여야 된다는 그런 모세혈관이 살아서 움직여야 된다는 생각보다도 전체주의적으로 말하자면 적이다 누굴 적으로 규정하고 그 적으로 규정한 다음에 그 적을 규정한 다음에 그 적을 향해서 군중들을 동원해서 그 적을 때림으로써 자기의 정당성과 안정성을 확보하려는 그런 노력들이 더 많이 보이는 정부다.
음. 음. 네. 음. 네. 음. 음. 음.
저는 그래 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방 조국 사태에 대해서 또 하고 정치 때를 좀 연관시켜서 질문 좀 드리겠습니다.
네. 예.
아무래도 조국 사태로 이제 광장 정치가 이제 활개를 치고 정치는 오히려 실종됐다는 이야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이 시대의 정치가 어떠해야 되는지, 지금 현재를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좀 또 어떻게 해야 된다고 보시는지.
굉장히 어려운 문제인데요.
네네.
<laughs> 단순하게 제가 이야기를 드리면
네.
이제 대의 정치가 의회, 말하자면 대의 정치의 그 대의 정치의 위기를 그대로 보여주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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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대로 보여주는데, 저보고 물으면요, 이것이 나아질 기미가 있느냐라고 물으면 나아질 기미가 별로 없다.
예. 만약에 정권이 바뀌어도 또 다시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
정권이 바뀌고 그 다음에 심지어 그 국회의원들 얼굴이 다 바뀌고 이렇게 해도 저는 상당히 많은 문제가 남는다고 봅니다.
음. 네.
그게 왜 그런가 하면요,
예. 예.
지금 우리 사회의 이 변화가 굉장히 빠르고, 그런데 이 빠른 변화를 국회가 처리를 할 수가 없어요.
예. 예.
국회라는 것은 이게 무슨
처리할 수 없는 겁니까? 안 하는 겁니까? 못 하는 겁니까?
우리 국회는 지금 안 하는 것도 되지만 원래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왜 그런가 하면 의회라고 하는 것은 그 나라 그 당시에 그 사회의 여러 신념이나 이해관계가 부딪히는 현장 아닙니까?
예. 예.
절대로 일사불란하게 무슨 법안을 컨베이어 벨트에 씌워가지고 쫙 하듯이 이렇게 처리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음, 예.
중요한 법안 하나를 가지고 서로가 마찰을 하고 밀고 당기고 할 수밖에 없는 게 국회예요.
협상, 예. 네, 네.
그런 국회인데 이 국회가
네.
수많은 문제를 지금 처리하겠다고 덤벼듭니다.
네, 네.
지금 현재 국회에 상정된 법안의 수가 안건이 몇 개가 상정되어 있는 건 지금도 10,000개가 밀려 있어요.
그렇죠.
10,000개가.
음,
국회는 일사불란한 그런 처리자 유정의 그런 거 우리 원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래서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은 어떻게 해줘야 되는가 하면은 두 가지입니다.
네. 예.
하나는 국회의 권한을 상당 부분 다른 데로 줘야 됩니다.
음, 예컨대 어느 분야로 줄 수가 있죠?
예를 들자면 분권을 시켜서 지방의회로 그 입법권을 상당 부분 넘겨줘야 됩니다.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리고 지방의회가 제대로 작동하게 하는 건 또 다른 문제입니다만은 지방의회로 넘겨줘야지 중앙정부가 처리 못하는 건 지방끼리 경쟁을 해가면서 처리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네, 네. 예, 네. 네, 네.
그래서 종적으로 국회의 권한을 종적으로 분산도 시켜야 되고, 그 다음에 국회의 권한을 횡적으로도 분산시켜야 됩니다.
네. 예.
횡적으로 분산시키는 것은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하나 예를 들면 독일의 노사정위원회가 이제 잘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네.
하르츠위원회 같은.
네.
거기서 노사정 개혁을 했는데 어떻게 하는가 하면 노사정위원회에서 결정하면 노사정위원회가 1년 내도록 자기들끼리 노사가 이제 거기서 토론을 해요.
네.
그래서 결정해 놓으면은 국회는 다만 그 권위로서 그냥 통과시켜 주는 거지, 그걸 가지고 국회에서 다시 하나하나 뜯어고치질 않는다고요.
네, 네, 네.
근데 우리나라는 아니야.
네.
노사정위원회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노사정위원회에서 결론 내려봐야 국회 오면 다시 또 뜯어고쳐요.
다시 또 봐.
그러니까 노사정위원회에 누가 안 들어가는가 하면 민주노총 같은 데가 아 우리는 안 들어가겠다.
음,
왜? 저 노사정위원회에 갈 필요 없이 국회에서 바로 가면 되는데 뭐 노사정위원회에 가서 하느냐 이거.
국회에서,
국회 가서 하는 게 자기들이 훨씬 유리한데. 근데 다른 나라는 아니거든.
네. 아,
다른 나라는 노사정위원회가 독일 같은 데 노사정위원회가 있으면 거기서 결정되면 국회는 그냥 그게 도장을 찍어주는 거예요, 말하자면.
결정이 되면 그대로 통과. 음, 네네네네.
그래서 사실상 국회의 권한을 노사정위원회에다가 넘긴 겁니다.
예, 예, 예.
뿐만 아니라 미국 같은 데는 소위 말하는 Independent Regulatory Commission들, 그러니까 독립적 규제위원회 같은 데 있어서 항공에 관한 거다. 국회의원들이 모르잖아요.
네, 네.
그럼 항공에 관한 전문적인 거는 전문가들끼리에 모여가지고 그 항공 무슨 저 규제위원회라든가 이런 데서 논의를 하면은 그 논의가 별로 그렇게 무리가 없다고 하면 국회는 그냥 통과시키는 겁니다.
네, 네.
근데 우리나라 국회는 안 해요. 지방에 내려줘야 될 권한까지 다 쥐고 있어. 그 다음에 옆으로 가야 할 권한까지 다 쥐고 앉아 있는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이 국회가 제대로 돌아갈 리가 없죠.
네, 네.
그러니까 국가는 국가대로 안 돌아가고 나라는 엉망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대통령도 엉망되고 국회도 엉망되고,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음, 음, 음. 직접 민주.
엉망이 되니까 사람들이, 군중들이 밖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국회가 진짜 자기가 해야 될 것만 딱 하고 나머지는 옆으로 밑으로 이렇게 내려줘서 정말 부모 같으면 부모가 할 일만 딱 하고 자식들이 하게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국회가 지금 그러질 않아요.
최근에 이제 정치에 대한 국민의 신뢰도는 굉장히 낮아졌는데 오히려 역할이나 권한은 더 커졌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거든요.
예. 그게 왜 그런지 아십니까?
네.
문재인 정부 돌아가지고 국가를 자꾸 키우는 거예요.
네.
국가를 키우면 정치의 영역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더 커지죠.
정치의 영역이 클 수밖에 없잖아요. 오히려 국가의 영역을 줄여줘가지고 국가는 진짜 국가가 할 일을 해야 돼요.
음,
그 국가가 할 일은 뭐냐 하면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음,
국가라고 하면은 행정부하고 입법부인데 여기는 뭘 해야 되는가 하면은 시장에 대해서나 그 다음에 공동체가 할 수 있는 거는 되도록이면 그쪽에 맡기고, 시장이나 공동체가 하지 못하는 일들을 국가가 신경을 써야 돼요.
음, 네. 국가가 해줘야죠.
그게 뭔가 하면 복지 부분이라든가 안보라든가 안전이라든가 챙기는, 이거는 국가가 아주 집중적으로 하고, 그 다음에 시장이 스스로 규율해서 할 수 있는 것들, 채권 채무자가 자기들끼리 알아서 할 수 있는 것, 투자자와 그 다음에 그 투자를 받는 쪽이 스스로 알아서 자기들끼리 규제할 수 있는 것, 그 다음에 뭐 주주와 그 다음에 경영자가 서로 처리할 수 있는 것들은 국가가 그렇게 개입할 이유가 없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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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우리는 이 말하자면 주주와 그 다음에 그 경영진이 스스로 처리할 수 있는 문제까지 국가가 개입을 해요.
이 정부가 모토가 내 삶을 책임져주는 국가였거든요.
예. 그럼요.
<laughs> 그리고 이제 계속 이전 정부는 작은 정부를 이제 구현하겠다고 했는데 이 정부는 그래서 큰 정부를 구현한.
예. 그러니까 정부가 커지니까요.
네, 네.
국가도 커져. 참, 국가가 커지니까 국회의 역할이 커지는데 그걸 처리를 못 하잖아요.
국회도 커지고 역할이 더 커지고 권한, 네.
처리를 못 하니까 군중은 더 밖으로 뛰어나오고,
불신은 더 커지고.
뿐만 아니라 하나 더 갑니다. 뭐가 더 가는가 하면 이 국가가 제대로 작동이 안 되니까 여기에 작동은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안정성을 확보해야 되잖아요.
음, 네,
지지도 확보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하면은 그냥 말하자면 돈을 푸는 겁니다.
네,
돈을 풀어서 매표를 하는 거예요. 매표를 마구잡이 하는.
음,
그래서 이게 제가 말한 대중영합주의인데 지금과 같은 세상에서는 국가 부분이 커지면 커질수록 대중영합주의가 같이 붙어서 커집니다.
네, 음, 음, 포퓰리즘이 심하다는 게, 네,
포퓰리즘이 심해지는 거예요. 그게 지금 바로 이 현상이 문재인 정부의 지금 바로 그 모습입니다.
음.
국가 부분을 키우면서 점점 이제
어떤 식으로든 이제 정부를 줄이고 각각의 시장을 영역이 제대로 작동할 수 있도록 나아가야 된다. 그 말씀이신 거죠, 정치가.
예, 그렇죠. 자율적으로 할 수 있는 거는 자율적으로 그 움직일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국가는 손을 떼고 뒤로 물러나 줘야 된다.
네, 네,
그래야지만 이 변화무쌍한 데에 대해서 대응을 할 수가 있지.
음,
하나만 내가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국가가 의사결정을 하는데요. 하도 제가 청와대에 있을 때, 우리 청와대에 있을 때 하도 의사결정이 느려서 공무원 책상 위에서 나온 그 법안이 국회를 통과할 때까지 얼마 걸리는가 계산을 한번 해봤어요.
네, 네.
3030개, 노태우 정부 들어서 가지고부터 시작해서 3030개의 법률을 우리가 조사를 해봤더니 평균 걸리는 시간이 35개월입니다.
음,
이래가지고서 무슨 우리 이 변화무쌍한 사회에 도대체 적응을 할 수가 있습니까?
그러게. 세계는 더 빨리빨리 변하고 있는데,
세계는 더 빨리 변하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국가가 자기가 처리하겠다고 지금 쥐고 앉은 거예요. 이거 안 됩니다, 이거.
음, 예, 다음, 아무래도 이제 조금 더 조국 사태라든가 저 초밀한 부분에 들어가기 위해서 잠깐 쉬었다가 다시 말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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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